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날 흐리고 할 때 된장찌개를 아주 담백하게 밑반찬 한 개 정도만 해가 된장찌개로 밥을 다 맛있게 영양도 부족하지 않는 그런 된장찌개를 한번 선보여 드리려고 그래요. 깊은 맛도 있고 어디다 내놔도 손님 접대에도 쓸 수 있는 그런 된장찌개예요. 고급스러운 된장찌개인데, 소고기 된장찌개 그러면은 대개들 그냥 소고기 국거리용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맛있는 소고기 부위가 들어가야 된장찌개도 같이 맛있어요. 시중에는 차돌박이 된장찌개라고 얇게 해갖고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그거 말고 차돌박이는 기름기가 좀 많아요. 제가 오늘 쓰는 소고기 부위는 안심이에요. 안심도 이제 덩어리로 사다 보면은 다 마블링이 좋은 것만 주지는 않거든. 같이 이렇게 섞어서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갖고 오시면은 좀 마블링이 덜하고 살코기가 많은 부위 쪽으로는 된장찌개를 얇게 썰어서 한번 해보세요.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오늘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보시면은 맞는 육수라는 게 있어요. 육수물을 좀 별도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솥단지에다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막장이라는 게 있어요. 저희 집에는 보리쌀만 삶아서 이렇게 오도밥을 해갖고 된장하고 반반 섞어서 삭힌 거거든요. 삭히고 나면은 이 막장이 단맛이 조금 나요. 토종 된장하고 반반 섞을 거예요. 그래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 양을 넣으시면은요. 이 된장을 좀 더 낮게 풀면은 된장찌개가 좀 짭조름하게 나오고요. 좀 내가 싱겁게 먹어야 되겠다는 분들은 된장을 좀 적게 먹어야 돼요. 그럼 막장도 좀 이만큼 넣으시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잘 풀어지게. 양을 많이 할 때는 팍팍팍팍 끓이면 이게 덩어리채 그냥 푹 집어넣어도 막 풀어지는데 소량으로 할 때는 잘 안 풀어져요. 불이 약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수저를 집에서 끓이실 때는 이렇게 좀 저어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집된장은 잘 안 풀어지거든요. 시중에 파는 된장으로 하면 잘 풀어지는데 집에서 담은 재래식 된장은 잘 안 풀어지니까 그런 걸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다 제일 먼저 넣어야 할 게 요거 표고버섯을 저는 항상 어, 썰어 갖고 햇빛에다가 한 사, 오 일 정도 말리거든요. 흐르는 물에 씻기만 해갖고 이렇게 만지면 꼬독꼬독꼬독해요. 요걸 요, 지금부터 넣으세요. 불리지 마시고 넣어주시면 이 안에서 표고버섯물이 우려나면서 완전히 퍼져 쫄깃한 맛이 나거든. 그러면 이제 마늘을 좀 담뿍 넣어주시고, 소고기 들어가는 된장찌개이기 때문에 마늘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육수 뺄 때 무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무를 안 넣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소고기하고 궁합이 잘 맞는데 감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감자를 넣어서 된장찌개 할 거예요. 무는 요새 들어가면은 익으면은 달달지근한 맛이 나거든요. 근데 무를 좋아하시는 분은 감자를 쓰지 마시고 무를 국거리용으로 썰어서 넣는 것도 괜찮아요. 깍두기처럼 해서 걸쭉하게 먹고 싶어서 감자를 선택했거든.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무냐 감자냐 둘 중에 하나를 바꾸시면 됩니다. 감자를 넣을 때는 좀 크게 넣는 게 좋아요. 감자는 익으면 풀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크게 이렇게 큼직하게 먼저 넣어주세요. 좀 감자가 좀 익어야 되니까. 대개 소고기 된장찌개 하면 소고기를 처음부터 넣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야채부터 먼저 넣어야 돼요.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사과를 조금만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사과를 넣을 때는 도톰하게 씹히는 맛도 있게 깍두기처럼 이렇게 너무 얇게 하지 마시고 넣으면요, 이 된장찌개가 토종 된장찌개잖아요. 특유의 그 맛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좀 넣어주시면은 훨씬 맛있어져요. 이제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갈 때 이제 호박도 넣고 할 거거든요. 이제 호박을 좀 썰어서 준비해 줄게요. 호박도 좀 도톰하게, 소고기 들어가는 된장찌개는 너무 얇게 하지 마시고 그러면 씹히는 맛도 좀 있고 좋거든요. 그렇게 아, 요 된장찌개는 야채를 좀 두껍게 썰고 그냥 소고기 안 들어가는 된장찌개는 야채를 좀 얇게 쓰는 게 낫구나 하는 거는 하다 보면 느끼게 돼요. 감자가 익어갈 때 그때 한 반 정도 익었다 싶을 때 그때 호박을 넣으시는 게 더, 막 호박은 풀어지면 모양도 안 이쁘고 있거든요. 뭘 준비해 주시나, 막 대파, 대파를 어썰어 넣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야채 크기와 비슷하게 이렇게 토막을 쳐요. 그러면 찌개가 지저분은 하지 않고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요새 한겨울 청양고추는 약간 덜 맵거든요. 이게 좋아요. 좀 큼직하게. 좀 매운 걸 싫어하는 분 한 개 정도 넣으시고요. 조금 넣어주셔야 칼칼한 게 더 맛있어요. 담백한 맛도 더 부각을 시키고 더 맛있거든요. 내가 매운 걸 못 먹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빼버리시면 돼요. 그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두부가 있어요. 그리고 두부도 좀 도톰하게. 저는 두부를 미리 넣을 거예요. 호박하고 같이. 두부는 좀 푹 익혀줘야 맛이 좋거든요. 설 익으면 맛이 없어요.
지금 넣습니다. 이렇게 같이 끓일 때 넘칠까봐 좀 덜 넣었거든요. 그러면 좀 이렇게 야채를 넣어보고, 아, 요 정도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육수를 미리 준비한 걸로 첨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덩어리채로 안심을 사시다 보면 요게 이렇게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쪽 부위는 마블링이 엄청 좋아요. 스테이크 해도 돼요. 근데 요 부분은 구워 드시고요. 사시다 보면은 끝부분은 마블링이 좀 덜해요. 요걸 된장찌개 하시면 좋아요. 요렇게 얇게 큼직하게 먹을 때 어, 수저에 소고기가 팍팍 터지게, 된장찌개가 입에 속 들어가고 고기도 너블너블하게 큼직하게 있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요렇게 끓여주면. 돌려가면서 요렇게 쓰시면 돼요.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 다 될 때 그렇게 너무 많이 끓여버리면은 소고기가 단단해져 버리면 아이들이 씹히는 맛이 억세지니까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른들도 그래요. 다 돼 갈 때쯤 돼서 넣어서 한 일 분만 탁 끓여서 내놓으면요, 고기도 연하고 씹히는 맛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된장을 끓이다 보면 거품이 이렇게 어떤 된장도 끓이다 보면 나거든요. 이런 그런 보기 안 좋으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꺼내 보세요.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겠다 싶으면 한 개 정도 꺼내셔갖고 이렇게 잘라 보세요. 어, 약간 덜 익었어요. 아직 감자가. 감자가 익어야 돼요. 푹 삶아져야 돼요. 이렇게 끓여 먹다 보면은요, 된장찌개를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돼요. 그렇게 요렇게 여러 번 먹다 보면은 이제 멸치 국물로 한 육수를 뺀 된장찌개를 해도 맛있어지는 거예요. 된장 맛을 익숙해지게 돼요. 나중에 바깥에 나가면 된장찌개 없으면 밥을 못 먹는 아이가 돼요. 뜨겁게 좀 오래 끓다 보면 두부가 막 부풀어 나거든요. 그럴 때 먹으면요, 두부 굉장히 맛있어요. 이제 거의 다 돼 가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파하고, 저는 된장찌개 이렇게 쇠고기 들어가는 된장찌개는 양파를 안 넣어요. 파하고 청양고추 마지막에 넣었잖아요. 넣고 나면 이제 이렇게 소고기를 위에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슬슬 한 일 분 정도만 끓여주시면 고기가 푹 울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넣고 안심을 써보면은요, 어떤 느낌이 드는가 하면은 다른 고기, 잡고기보다는 고기 맛이 두 배는 진해요. 국거리용 소고기보다는 훨씬 맛있다는 거를 느끼시게 될 거예요. 우리 스테이크 같은 거 하려고 좀 사다 보면은 끝부분은 좀 이렇게 모양도 안 이쁘게 나오고 그렇잖아요. 그런 걸로 된장찌개 하시면은 다른 고기 넣고 된장찌개 한 것보다 월등히 맛있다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아주 보기가 좋아요.
이제 이렇게 다 되시면 이 팽이버섯은 익으면 샤브샤브로 먹기 때문에 너무 익히지 말고 여기다 그냥 얹어만 주세요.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러면 다 됐습니다. 식당 위에다 내놓으면 이 열기에 저절로 익거든요. 불 끄시고. 자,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식당에 갖고 가시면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요런 그릇에도 해놓으면 한 사 인 정도는 먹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드시다 보면은 다른 반찬 집에 있는 그냥 밑반찬 몇 개만 넣고 이것만 하나 가져도 밥 한 그릇 뚝딱 다 해요. 애들 있는 집들은 안 먹는다 하지 말고 요런 방법을 한번 선택해요. 소고기를 좀 넉넉하게 넣으시면요, 애들 밥 비벼서 잘 먹어요. 그렇게 한번 하셔갖고 드셔보시면, 그러면 어른도 잘 드십니다. 집에 담은 재래식 된장은 항상 특유의 냄새가 난다는 말을 많이 쓰시거든요. 저희 집 오셔갖고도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과 한 쪼가리를 넣으세요. 아니면 사과가 굴러다니는 게 싫으면은 뚝 삐져갖고 통째로 넣었다 나중에 건져내면 되거든요. 그 사과를 넣냐 안 넣냐 맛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렇게 하셔갖고 한번 드셔보세요. 사과 잊지 말고 쪼가리 나온 거 있으면은 과일 먹다가 이렇게 버리지 마시고 그걸 꼭 사용하세요. 네, 감사합니다.